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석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레탄 줄로 만드는 팔찌고요. 영 점 육 밀리미터짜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송석인데 송석 중에서도 백송석이라는 원석이 있어요. 젬스톤. 음, 이걸 준비했고 나머지는 중간에 장식으로 들어갈 비즈들이에요. 원석이 무게가 좀 있기 때문에 영 점 육짜리를 두 줄로 해서 만들겠습니다. 음, 길이를 어느 정도 재신 다음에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두 줄로 만들 거예요. 잘라주고 잘라주고 끝부분을 살짝 묶어줍니다. 비즈를 깨면서 빠져나가지 않게 묶어주고요. 가위 이쪽에 두고 일단 매듭을 만들고 매듭을 지어서 묶을 거기 때문에 그 매듭이 들어갈 비즈 하나를 골라서 그거부터 처음부터 꿰어줍니다. 이, 이 정도도 괜찮은데 이걸로 이거부터 시작할까요? 이게 메인 팔찌 중에서 메인 보석이긴 한데 얘 들어갔고 그 다음에 옆에 장식으로 들어갈 메탈 비즈, 그 다음에는 이제 송석을 넣어줍니다. 얘네들은 구멍이 작아요. 그래도 많이 텅 비어있진 않아서 구멍이 작아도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세 개씩 깨고 비즈를 또 꿰어줄게요. 둘, 셋. 그 다음에 반짝반짝 비즈. 이런 비즈나 원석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재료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도 있고 동대문 종합상가 그리고 남대문 그런 데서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다음에 이제 날 잡아서 재료 구매하는 방법, 액세서리 재료들 그런 방법 등에 관해서 영상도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이게 처음 시작은 모르는데 점점 하다 보면 완성돼가는 게 눈에 보이면서 음, 이쁘죠? 시원한 느낌이 드는 원석이에요. 이것도 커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아주 매끈한 라운드가 있고 이렇게 축구볼이라는 음, 커팅 방식인데 각직의 원석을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자, 끼워주세요. 개수를 균형을 맞춰서 넣어야 돼요. 그냥 뭐 막 넣을 수도 있겠지만 이왕이면 모양을 잡아서 점점 보이고 있죠? 모양이? 이번에는 이대로 또 세 개 떼어주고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세 개 해주고. 이 개수나 팔찌 크기는 자신의 손목에 맞춰서 개수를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보통 손목이 가는 경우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고 십칠 이 정도가 좀 손목 둘레길이를 말하는 거예요. 이 정도가 평균이신 것 같아요. 이건 지금 주문 들어온 게 있어서 이 길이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됐다. 됐습니다. 됐고요. 이제 묶어서 매듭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중간으로 팔찌를 좀 움직여 주시고요. 음흠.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이제 매, 이런 우레탄줄, 고무줄 팔찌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매듭을 짓는 방법인데 두 가지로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이렇게 한 번에 잡고 돌려서 묶어주세요. 여유 있게 묶은 다음에 인을 잡고 쭉 내려주시면 당겨지면서 이렇게 매듭이 일 차 매듭이 생기고 단단하게, 근데 너무 세게 하면 또 이게 끊어져요. 어느 정도 단단하게 매듭이 됐으면 모양을 대충 봐주시고 완성됐죠? 지금? 이런 느낌이고요. 마무리로 한 번 더 묶어주세요. 이 차 매듭을 해주시는데 아까 고무줄 그 두 줄끼리 찾아서 이제 원래 이게 한 줄인데 두 줄로 묶었으니까 두 개씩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서 양쪽으로 해서 리본 묶듯이 묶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묶으면, 이렇게 두 번 묶으면 이 우레탄줄 특성상 서로 이렇게 당기는 특성 때문에 풀리지 않아요, 절대. 하지만 마무리를 위해서 저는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겠습니다. 근데 왜 이게 쓸데없이 샤넬이냐면 <laughs> 이게 너무 오래됐어요. 어차피 손톱은 바를 수 없고 지금 이런 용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여기 사이에 보시면 매듭에 아주 살짝만 발라주세요. 저는 본드를 바르지 않아요. 본드를 바르게 되면 고무줄이 딱딱해지면서 잘 더 끊어지더라고요. 돌처럼 굳으면서 고무줄이 석화된다고 하죠. 이렇게 좀 불어주시고 말리신 다음 남은 부분을 다듬어 줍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매듭을 이 구멍 안으로 넣어야 돼요. 짠! 잘 넣었죠? 자, 완성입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건 지금 만든 백송석 원석 팔찌고, 이건 아까 만든 블랙 오닉스 원석 팔찌예요. 이거 둘의 차이점이 뭐냐면 원석도 다르긴 하지만 지금 미리수가 달라요. 얘 같은 경우는 십 밀리미터고 얘는 팔 밀리미터. 그래서 팔찌 크기도 달라지고 느낌도 다르죠? 이렇게 우레탄줄 원석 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